변명을 해보라고 하는 그 요청 앞에요, 변명이 아닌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7장 전체는요, 굉장히 길고도 긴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인데요. 저는 그 설교를 요약하는 설교를 아무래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 명설교를 제가 재해석한다라는 건 사실 의미가 없고요. 이 귀한 설교문을요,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좀 전달을 해드릴까 해요. 이제 스데반 집사님은요, 크게 역사, 이스라엘의 역사 설명과 그리고 짤막한 현실 적용, 이 두 가지로 구성하여서 설교를 전달하고 있는데요. 그는 이스라엘의 역사 중에서 특히 아브라함, 요셉, 모세, 그리고 성막과 성전에 대해 집중하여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을 중심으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 설교의 내용 속에서 스데반이 시종일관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약속의 땅으로 옮기게 하신 분도 하나님. 아브라함의 자손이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어 살다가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창세기 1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고 막연하게 떠나갔을 때에 그 믿음은 굉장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렇죠? 나의 모든 것이 다 있는 이 지역을 떠나서 안정감이라고는 전혀 없는 곳으로 떠나는 하나님의 전적으로 순종하는 믿음을 보여주는 모습이었는데요. 우리 어린 친구들 이쯤 되면 어때요? 그 정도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으면 하나님이 세상적으로 엄청나게 축복하실 것 같잖아요. 땅도 주고 막 엄청난 소유도 주고 자손도 바로 막 빵빵 엄청나게 많이 주시고 그럴 것 같은데 웬일입니까 여러분? 현실은 달랐다라는 것이죠. 사도행전 7장 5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사도행전 7장 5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여기서 발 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뭐지? 쉽게 아멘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렇죠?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나중에 자식 소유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즉 뭐예요? 아무것도 주신 게 없으시다라는 말이에요. 나그네 신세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아브라함은 눈앞에 보이는 현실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 땅의 것에 시선을 두지 않았고요, 하나님 쫓아갔어요. 하나님을 쫓아갔어요. 비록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이 거주하는 땅은 안정감이라고는 전혀 없이 이리저리 기웃기웃 변동적이었지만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절대 변치 않는 분이셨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이주하는 동성과 땅을 얼마나 소유하게 되었느냐에 초점을 맞추면서 말씀을 볼 때가 많죠. 그러나 아브라함의 이야기는요, 어디로 얼만큼 큰 땅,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중심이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나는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느냐. 어린이 여러분 한번 맞춰볼까요? 아브라함은 지금 누구와 함께 있었을까요? 누구? 씩씩하게 누구? 우와, 완전 멋있어. 우리 박수 한번 쳐줄까? 이야, 세상에. 이때 되면 하루 종일 학원 다니고 이제 졸려가지고 눈이 감겨야 되는 시간인데 지금 막 똘망똘망하게 하나님 이렇게 너무 잘해줬어요. 우리 세 명의 어린이. 맞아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중요했다라는 것이죠. 눈앞에 막막하고 또 답답한 현실을 뛰어넘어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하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성도들의 삶. 현재 이 아브라함의 모습과도 비슷한 현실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도 계십니다. 바라기는요, 내가 가진 소유와 그 땅의 문제로 씨름하기보다는 이 밤에 다시금 그 하나님을 소유하고 하나님으로 회복해 되어지는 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다 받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다음으로 이어지는 요셉의 이야기는요, 형제들로부터 시기 질투를 받고 죽음의 위협과 인신매매까지 당했으면서, 허, 여러분 이거 상상할 수 있습니까? 이거 실화래요, 실화. 이거 예로 들게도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현민이가 굉장히 현서를 잘 챙기더라고요. 오빠가 굉장히 막 챙겨주고 이러는데 지금 요셉의 형제들은 달랐어요. 형들이 동생을 진짜 입에 이게 진짜 이거 아이들이 있어서 입에 담기를 못하겠는데, 그죠? 굉장히 동생의 인생을 정말로 망가뜨리는 그러한 일을 형들이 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스데반이 집중하는 부분은요, 요셉이 그러한 형들을 용서하고 그 크디큰 상처를 회복할 수 있었던 이유를 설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요셉에게 내리신 은혜를요, 스데반은 네 가지로 설명을 하죠. 첫째, 역시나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아브라함 할 때 목사님이 얘기했었죠. 요셉은 누구와 함께 했을까요? 누구? 맞아요. 하나님. 그래서 첫째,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다. 가장 큰 은혜죠. 그죠? 하나님과 요셉과 함께 하셨다. 둘째, 하나님께서 요셉을 모든 환난에서 건져 주셨다.
모든 어려움 속에서 건져주셨다. 셋째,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은총과 지혜를 주셨다. 특별히 목사님, 우리 다음 세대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총과 지혜를 주셨다. 넷째, 하나님께서요 요셉을 애굽과 바로의 온 집을 위한 치리자로 세우셨다. 굉장히 높여주셨죠. 이 네 가지의 은혜를 주셨더니 어떻습니까? 그 안에서 요셉 안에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스데반의 설교는 의인이 믿는 자가 고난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변함없이 그에게 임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바로 여기에서 우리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자리에서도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었던 근거를 발견할 수 있게 되죠. 여러분의 삶에서도 요셉과도 같이 해결하기 어려운 마음속 깊은 저마다의 상처가 용서하기 힘든 순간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지금 한번 살짝 떠올려 볼까요? 용서 안 되는 그 사건, 나에게 상처를 줬던 일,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 살짝 우리 어린 친구들도 혹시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나요? 눈으로 말해. 끄덕이지 말고, 끄덕이지 말고, 눈으로만, 눈으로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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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엄마한테 들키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리던 또 나이가 많던 우리가 지금 잘 살고 있던 잘 살지 못하던 저마다의 마음속 안에 가지고 있는 아픔과 상처가 있을 것입니다. 요셉으로 하여금 용서의 손을 내밀 수 있을 정도로 그의 깊은 상처를 해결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요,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셨음을 저희는 믿습니다. 아까도 저희가 인사 한 가지 했었죠. 그렇죠? 이제 우리 어떻게 선포하기로 했죠? 우리 이제 옆에 분 만나면은 복음이면 가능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또 선포하기로 했었죠. 그렇죠? 옆에 분에게 인사합시다. 이렇게요. 복음이면 가능합니다. 시작. 복음이면 가능합니다. 복음이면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나에게 그 엄청난 상처가 있고 또 회복하기 어려운 내 마음 깊은 곳에 어려움이 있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 내 힘으로는 절대 안 되죠. 하지만 어떻게 해요? 복음이면 가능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토닥토닥 해볼게요. 우리 현민이가 그 새벽 기도 때 했던 예수님이 어련히 아려서 해주시겠는가 그걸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현민아 요것도 기억해줘. 여러분 마음을 향해서 토닥이면서요, 복음이면 가능하다. 이젠 이걸 조금 토닥토닥 해주세요. 해볼까요? 시작. 복음이면 가능하다. 복음이면 가능하다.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아프게 했던 그 사건, 그 관계를 향해서요, 수시로 선포해 주세요. 복음이면 가능하다. 주님이 하시겠지. 주님이 하시겠지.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리고 스데반은 이제 모세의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스데반은 모세의 일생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설명하는데요. 이를 위해 40년이라는 표현을 여러 차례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40년은 바로의 왕궁에서 거주했던 기간으로 이때는 아주 간략하게 진술하고 넘어가요. 그리고 두 번째와 또 세 번째 40년에 아주 깊은 관심을 표명하는데요. 이 40년을 기록하면서 스데반이 말하고자 했던 것은 땅을 바라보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대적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은근슬쩍 계속해서 얘기했던 것이 있습니다. 요셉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 사람들의 시선은 계속해서 어디를 향했을까요? 바로 하늘을 향했습니다. 그죠? 반면에 오늘 모세의 이야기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선은 지금 지극히 땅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요, 여기 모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두 단락에서는 이스라엘의 대적과 그리고 불순종이 주제를 이루고 있습니다. 즉 바벨론 포로의 길을 걷게 되었음을 이야기하면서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늘이 아닌 땅으로 시선을 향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특기는요, 불순종입니다. 말 엄청 안 듣습니다. 말을 정말 안 듣고요. 그렇게 하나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진짜 싫어했습니다. 마음과 귀를 틀어 막아버렸죠. 이들에게 주된 언어는요, 원망과 불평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도요, 우리의 시선이 땅에 머물러 있는지 또 하늘에 있는지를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하늘을 향하는 사람의 언어 가운데는요, 늘 감사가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감사할 수 없을 때에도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요, 기억을 못했는데요, 우리 아람 회장님이 알려주셨어요. 저희가 옛날에 어린이 캠프 사역을 같이 많이 다녔었거든요. 그 캠프 사역을 나가다 보면은 진짜 숱한 변수들이 있어요, 현장에요. 정말. 그리고 영적 공격이 엄청나고, 이게 진짜 아이들은 깔깔깔 재밌지만 이 선생님들과 지도자들 안에는 이게 엄청난 영적 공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역팀이 늘 갈 때에 바로 먼저 선포하는 것이 감사였어요. 하나님, 우리 아이들 다 만나주실 거 믿고 감사합니다. 믿고 감사부터 했어요. 하나님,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다 이기게 하실 거 믿고 감사합니다. 막 감사를 선포하면서 막 나가거든요. 근데 진짜 막 화장실 갈 시간조차도 없어요. 이 진짜 원망과 불평의 영이 곳곳에서 이렇게 역사를 하는데, 그것을 예방할 수 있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은 감사였어요. 감사하다, 감사하다. 비록 눈에 보이는 현실이 순탄하지 못하고 어그러져 있어도 감사를 고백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진짜 감사할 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근데 저도 어느 순간 그걸 까먹었는데 같이 만나게 되면서 얼마 전에 아람 회장님이 그걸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그걸 기도 제목으로 내놓는데 아, 맞다. 내가 믿고 감사한다. 미래형 감사는 또 잊어버렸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재에도 감사, 설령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감사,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감사. 이것이 뭐라고요? 하늘을 향해 시선이 다 있는 사람들의 언어의 특징입니다. 반면에 땅으로 시선이 지금 맞춰져 있는 사람들의 언어 속에는 뭐가 많다고요? 원망과 불평이 많다는 거예요. 뭘 하나 해도 이건 감사함이 없고, 좋은 걸 줘도 이 사람들은 그게 더 좋은데, 뭘 챙겨줘도 이거 조금 뭐 단점부터 이 발견하는 신기한 은사들이 있어요. 정말요. 어쩜 그렇게 꼼꼼하고 섬세할까요? <laughs> 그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늘을 바라볼 때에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도 감사하고 진정으로 주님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언어 어떻습니까? 나는 지금 감사를 많이 하고 있나요? 원망과 불평을 더 많이 하고 있나요? 나의 시선 오늘 이 밤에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스데반은 이제 이 기나긴 역사 설명에 이어서 아주 짧게 현실 적용으로 들어가죠. 바로 코앞에 자신을 죽이려는 그 유대인들을 향한 적용이었습니다. 일대 다수예요. 그렇죠? 나 혼자 이제 곧 죽을 위기에 처했어요. 지금 나를 어떻게 하면 흠잡아서 잡아 죽이려고 지금 다 나를 째려보고 있는 그런 현실 속에서 51절에 보니까 스데반이 아주 당당합니다. 여러분, 쫄지를 않아요. 엄청나게 센 캐릭터예요. 근데 원래 그런 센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이 온유한 사람이 엄청나게 강한 파워가 나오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게 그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호통을 치고 있는 거예요. 즉 뭐예요? 귀가 막혔지? 마음이 막혔지? 불순종하지? 말씀 안 들리지? 판단하고 있지? 이 사람들아! 그러면서요. 즉 뭐인고? 너희 유대인들은 항상 성령을 거슬러 왔고 너희들의 조상들과 똑같아. 누구처럼? 아까 모세 이야기에 나왔던 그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나와 있던 그 불순종하는 원망 불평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처럼 너네는 여전히 똑같아! 라면서 호통을 확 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52절에 보니 너희들은 오시리라 예고된 그 의인을 잡아 죽였다 라면서 오히려 고소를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죄악을 아주 확 꼬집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나오는 그 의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짧지만 유대인들의 악함을 향한 아주 준엄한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스데반은 이 설교 때문에, 이 설교의 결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말씀을 듣고 나면은요, 세 가지 반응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첫째는 막 이렇게 은혜 받으셔가지고 자신을 돌아보면서 회개의 자리, 믿음의 자리로 막 나가시는 겁니다. 그때는 설교자도 너무 행복하죠. 와, 진짜 말씀이 들리고 깨달아지고 행복하고. 둘째는 무관심입니다. 말씀에 전혀 관심이 없는 태도입니다. 아, 이거 가서 야식을 뭐를 먹나, 이따가 <laughs> 이제 <laughs> 그리고 오늘은 이따가 이게 오늘 뉴스에 뭐가 나왔을까, 이게 두 번째 무관심이고요, 무관심. 그리고 셋째는요, 오늘 본문처럼 말씀을 듣고 자신의 약점이 들춰졌기에, 사실은 나의 약점을 본다라는 것은 축복이거든요. 이건 은혜인데 여기까지는 좋은데 문제는 지적당했다고 분노하며 미움의 자리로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안 좋은 예겠죠. 성령께서는 스데반으로 하여금 강하고 담대하게 하셔서 지금 사람 두려워하지 않고 눈치 안 보고 하나님 뜻하신 바 그대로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반응이 무엇으로 돌아왔다고요? 죽음의 위협으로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설교자들의 딜레마이기도 합니다. 여기 앞에 있으면 다 보이거든요. 저분 지금 상처받았다. 큰일 났다. <laughs> 이 말씀은 나도 피하고 싶은데 저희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어떻게? 해야죠. 하나님 뜻이면 해야죠. 이걸 정말 잘하는 분이 계셔요. 바로 오광근 목사님이라고요. <laughs> 과거에 우리가 청년부 사역을 하는데 청년들이 굉장히 막 예민하잖아요. 섬세하고요. 그리고 따뜻한 거 뭔가 감성적인 거 좋아하는데 <gasps> 목사님이 막 진짜 독사의 자식들아 막 이랬어요. 진짜 강단에서 그 청년들이 막 움찔움찔하면서 막 목사님 말씀 너무 셉니다. 막 상처받았습니다. 막 이래요 이제. 그래서 저하고 집에 와가지고 목사님 좀 이렇게 좀 예쁜 말 쓰면 안 돼요? 막 이렇게, 아니 우리 좀 본문을 좀 바꾸면 안 될까? 잠언할까? 잠언? 시편할까? 막 이랬어요. 우리는 왜 이래요? 그런데 목사님도요, 그거를 이게 우리가 이거 이렇게 정하면 뭐예요? 이게 다 사람이 주어가 되는 거잖아요. 내가 원하는 본문, 사람이 듣기 편한 그게 아니라 그냥 딱 주시는 대로 강해요. 무조건 주어지는 본문대로 순서대로 쫙 나가는 이유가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래서 이게 어떻게 안 되는 거예요. 목사님도 괴로워요. 나도 이게 안 돼요. 안 돼요. 저도 진짜 그 표정이 다 보여. 나 미워하는 게 다 보여. 막 나 싫어하는 게 다 보여. 막 삐진 게 다 보이는데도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데 어떻게? 그 영혼을 하게 하시는데 어떻게? 근데요, 참 놀라운 현실이요. 막 예쁘다 예쁘다 할 때는 그렇게 변화가 없던 청년들이 독사의 자식들아 했는데 그때 청년부가 가장 크게 부흥이 되어졌어요. 그리고 그 청년들이 지금도 청년부를 지키고 있어요. 다 떠나갔는데 <laughs> 지금도 무슨 시조새 마냥 조상님들처럼 나와가지고 시집도 장가도 안 가고 그렇게 든든하게 지켜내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프지만 하나님 뜻이라면 마땅히 전해야 될 것은 우리는 전해야만 하고, 또 그것이 마땅히 들어야 한다면 우리도 믿음으로 받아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근데 참 쉽지는 않습니다. 정말 쉽지는 않다. 스데반은요, 결국 그렇게 해서 죽음의 위협까지 왔다라는 것이죠. 성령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전한다고 해서 우리 생각처럼 좋은 반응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전한다 하면 때로는, 아니 대부분은요, 이러한 부정적이고 적대적인 반응이 훨씬 더 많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현장 속에서 스데반은 담대했고 그리고 평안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얼굴은 천사와도 같았다라고 했죠. 단순한 소송이 아니라 정말로 날 죽이려고 작정한 현장 속에서도, 사방이 날 에워싸는 그 두려움의 현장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과의 시선을 놓치지 않고 있었습니다. 죽음의 압박감 속에서도 그는 평안했습니다. 이제 유대인들은 말씀의 세 번째 태도처럼 적대적인 마음을 품고 스데반을 향하여 달려들게 이르는데요. 7장 57절 한번 여러분 이렇게 묵상해 보시면은요, 저는 이 구절이 너무 기괴했어요. 왜냐하면은 이 산헤드린 공회가 당시 최고 의결기관이잖아요. 지식인들이 모여 있는 그러한 공회였는데 그 산헤드린 공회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소위 지식인들이라고 말하는 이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요, 일제히 스데반에게 달겨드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거 굉장히 좀 무섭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우리 대학의 그 준엄했던 교수님들이 갑자기 귀를 막고 막 예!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르면서 달겨드는 거예요. 우리 교수님들이, 그 멋있는 분들이. 근데 그것도 한두 분이 아니라 거기 있는 공회위원들이 다요. 와, 기괴하다. 모두가 나를 죽이려고 소리를 지르고 날 향해 달겨드는 그 끔찍하고도 두려운 현실 속에서 스데반은 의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장 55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실까요? 7장 55절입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아멘. 스데반은 이 졸렬하고 또 잔인한 현장 속에서도 성령 충만하여 그의 시선이 하늘을 향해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그 시선 끝에는 누가 있었다고 기록되어져 있나요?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셨다. 여기 여러분 서신 것을 보고 한번 내 성경책이면 밑줄 한번 그어보셔도 좋을 거예요. 서신 것을 보고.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주님은 승천하신 이후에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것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앉아 계신데 지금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이 유일하게 지금 뭐하고 계시다고요? 일어서서 지금 마중 나오신 거예요. 안절부절 못하고 계신 장면이에요. 일어서서 스데반을 지금 내려다보시면서 오직 스데반만을 바라보고 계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주님이 응원하고 계시고 주님이 지금 스데반에게 힘을 주고 계신 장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도요, 이 시선을 꼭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에 계심이 느껴지십니까? 여러분을 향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시는 그 주님의 시선이 기도 가운데 꼭 느껴지셨으면 좋겠어요. 얘야, 낙심의 자리에서 이제 그만 일어나라. 회복해라. 내가 너를 응원한다. 그 음성을 확인하는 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소란스러운 폭동의 현장 속에서 스데반은 사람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리어 그 모든 성난 군중들을 향하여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즉 뭐예요? 정신 차려 얘들아, 정신 차려. 주님을 좀 보라고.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시잖아. 저기 저렇게 살아계시잖아. 결국 스데반은 군중들에 의해 성 밖으로 내쳐지고 돌로 쳐 죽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요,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그는 두 가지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첫째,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여러분 지금 막 돌이 막 나를 향해 날라오는데 여러분 이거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돌이 지금 나를 향해 막 날아오는데 피하기 바쁘고 살려주세요 막 이러든지 나한테 왜 이러냐, 혹은 뭐 굳이 기도를 드려야 된다면 니네 다 죽었어 뭐 이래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너네 지금 나중에 막 다 복수할 거야, 하나님 다 갚아주실 거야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지금 뭐래요? 지금 끝까지 주님이에요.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자신의 영혼을 끝까지 주님께, 주님을 끝까지 붙잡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쉬우실 것 같으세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저희도 작년에 장례를 가정 안에 두 번이나 치르고 또 종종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런 죽음을 정말로 슬프게 목도할 때가 있는데요. 이 죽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치열한 영적 전투인지를 매 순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도 정말 그 상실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잖아요. 인생의 종말의 때가 반드시 우리에게는 찾아옵니다. 그죠? 이게 이번 주 우리 권사님께서 돋보기를 이렇게 가져다 주셨는데 제가 예전에는 돋보기는 필요 없지 했는데 맞는 거예요. <laughs> 잘 맞는 거예요. 이제 인생의 상실, 뭔가 나도 종말의 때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고 언젠간 진짜 저 스스로 밥을 먹지 못하는 날도 오겠죠. 저의 인지 능력이 정말 상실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는 순간도 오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요, 지금부터 벌써 기도해요. 하나님, 내가 나를 잊어버리는 그 순간에도요, 내가 누군지도 모를 거 아니에요, 그때는요. 그죠? 내가 나를 놓게 되는 그 순간까지도 주님은 기억나게 해주세요. 주님은 기억나게 해주세요. 내가 나를 잊어가도 예수 그리스도 주님은 좋으시잖아요. 나 주님 만날 거예요. 이러면서 어린아이같이 해맑게 저는 끝까지 그 주님을 붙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오늘 스데반이요, 돌이 날아오는데 지금 그 주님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거 엄청난 고백입니다. 우리 안에 오늘 이 믿음이 주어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거 말이 됩니까, 여러분? 나 한 대 때리면 난 두 대 때려줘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요, 지금 뭐예요?
저들에게 이 죄를 돌리지 마세요. 누가 연상되십니까? 바로 십자가상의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연상되고 계시죠. 성령 충만함으로 이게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아마 스데반도 자기 힘으로는 이게 절대 이 고백이 안 나와요. 그런데 성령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지금 끝까지 주님을 붙잡을 수 있었고, 그리고 그토록 원수 같은 자들을 용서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지금 죽이는 이 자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런데요, 이 기도가 여러분 결국 결실을 맺게 됩니다. 58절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사울이라는 청년을 통해서 말이죠. 스데반 순교의 주동자였던 그는 이 기도로 인하여서 용서하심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9장부터는 자신이 핍박했던 자들의 모습을 쫓아 생명 걸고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자로 신약 성경의 3분의 1 이상을 집필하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죠. 오늘 본문이 참 무겁습니다. 아브라함도 요셉도 모세도 스데반도 이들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늘을 바라본 사람이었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라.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어야만 한다. 근데 쉽지 않죠. 내 집 마련도 제대로 하지 못했던 나그네 인생을 살아야만 했고, 너무나 크디큰 상처를 준 내 형제를 용서해야만 했고, 결국 모세는 어때요, 여러분? 약속의 땅에 들어가 보지도 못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스데반 집사는 죽임까지 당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봤고요. 비록 이 땅의 것은 누리지 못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을 얻었습니다. 영원한 하늘을 그들은 선물로 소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여러분은 여전히 하늘을 바라보실 수 있으신지요? 우리에겐 지금 그 믿음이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우리가 모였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우리 시선이 땅이 아닌 하늘을 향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성령으로 나를 그리고 우리를 충만하게 하셔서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담대히 순종하며, 또 요셉처럼 결코 용서할 수 없는 그 현실을 용서하며, 모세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끝까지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그리고 종국에는 스데반처럼 죽음 앞에서도 평안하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밤에 그 은혜를 누리며 나아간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